다양한 멀티탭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접지, 개별, 과부하 차단 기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시거잭 멀티탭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안전한 접지 기능, 과부하 차단까지. 깔끔한 3구 멀티탭으로 책상 위를 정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차량용 TV 시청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12V 시거잭 멀티탭으로 USB 충전과 TV 연결을 동시에 5m 연장선으로 편리하게 설치하고 5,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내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국산 절전형 멀티탭으로 책상 위 깔끔함을 완성하세요. 2구의 개별 차단 기능까지 갖춰 안전하고 효율적입니다. 21% 할인가로 7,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전화, 팩스, 컴퓨터를 한 번에 5구 콘센트와 전화 연결을 동시에 해결하는 실용적인 멀티탭입니다. 넉넉한 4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900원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전화기, 무전기 연결을 위한 완벽 솔루션. 전화선 케이블, 분배기, 멀티탭, 콘센트, 플러그, 연장 젠더까지 4,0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편리한 통신.